받기를
네.
하는 거를 우리가 생각하고 요번에 애가를 또 우리가 부르면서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계속 저는 묵상하게 됐는데 정말 하나님의 진노가 그냥 무서운 게 아니고 그것도 하나님의 사랑이다.
네.
진노하실 때 우리가 그냥 막 하나님 뭐 진노하고 매들고 이러니까는 막 미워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정말 고치시려고 아픔을 참고 매를 드시는구나 하는 걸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것마저도 감사하게 우리가 받아들인다면은 더 성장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들어서 정말 이 이스라엘의 정말 멸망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또 많은 것을 우리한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귀담아 듣고 하나님이 내한테 고난을 줄 때 그 고난으로 불평하지 말고 그 고난을 겪으면서 하나님은 내한테 더 큰 사랑을 주시고 선물을 주신다 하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또 감사하게 하나님한테 기도 올리는 또 그런 날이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해주세요.
네, 저 17절.
네.
여호와께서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시고 옛날에 명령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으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무너뜨리사 원수가 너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게 하며 네 대적자들의 뿔로 높이 들리게 하셨도다.
네.
이제 하셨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하신다라고 했을 때, 이제 말을 잘 들었으면은 이렇게
망했을 때.
안 했겠죠. 그래서 혼나는 거를 또 겸허히 받아들이고,
네.
그리고 고난이 있을 때 예, 하나님이 주신 고난이다 생각하고 너무 괴로워하지 않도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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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좀 조용합니다. 사모님 해주세요.
저는 14절.
네.
너 선지자들이 너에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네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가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그들이 거짓 경고와 미혹하게 할 것만 보았도다. 아까 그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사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거는 사실이고 그 사실만 가지고 하나님의 진실을 감춰둬서 그 죄악을 드러내, 남의 죄악을 드러내는 거는 그거는 사단이 하는 사역이잖아요. 그러니까 남의 그 봐라 네가 그러더니 그래 그렇게 됐지 이러면서 이렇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남의 죄악을 드러내고 사로잡힌 이제 그러니까 니는 못 돌이킨다 이렇게 말하는 게 거짓 선지자이고 진짜 그 진실은 하나님은 때리시지만 싸매시는 분이다. 그걸 가르쳐 주는 게 그게 진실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애가를 부르면 가슴이 아프죠. 예, 그런데 가슴이 아파야 되죠.
예.
예. 장 집사님 마무리하고 기도 제목 주세요.
네. 정말 참 11절처럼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진짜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얼마나 정말 예레미야가 정말 그렇게 부르짖고 부르짖고 부르짖은데도 전부 다 말도 듣지도 않고 도로 예레미야를 도로 거짓 선지자로 그냥 그거 했는 걸 자기는 하면 이래 될 줄을 다 알았기 때문에 더 가슴이 아픈 거죠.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정말 창자가 끊어진다.
네.
너무 극하게 울면 이 창자가 당기듯이 아픈 그런 경험을 했잖아요. 정말 창자가 끊어질 듯이 그렇게 울면서 예레미야가 이런 애가를 안 쓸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네.
너무나 자기는 알았기 때문에 더 이제 마음이 아팠는 거죠. 이렇게 될 줄을 알았기 때문에 더 마음이 아프니까는 어느 누구보다도 더 정말로 울면 눈물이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지. 그 예레미야 그동안에 자기가 부르짖었던 그 말들을 생각하면서 백성들 어느 누구도 듣지 않고 자기 길로 갔는, 그러면서 이런 정말 아이들까지도 정말 하나님 어쩌면은 정말 자기들이 낳은 아이들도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갔으니 어찌 정말 창자가 끊어질도록 눈물이 안 났겠나.
네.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해야만 할 수밖에 없었던 거.
예.
정말 이것도 하나님이 정했는 일들을 행하신다는 거.
예.
그런 걸 또 생각할 때 항상 저는 이렇게 하나님이 그때부터 하면 정했다는 걸 일할 때 무슨 일을 당할 때 이게 생각이 나면은 이거 하나님이 정하신 일이라면은 아유 크게 슬퍼할 일도 아니다.
음.
그것도 너무 또 방방 기뻐할 일도 아니다.
음. 음.
아, 이거는 하나님이 내한테 해야 될 일이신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요. 그냥 정말 하나님 따라 그냥 물로 흐르듯이 이렇게 가면 되겠구나 하는 그런 또 생각을 하면은 크게 이 삶이 어렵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뭐 가다 보면은 이렇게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거 그냥 하나님 따라 그냥 물결 따라 그냥 내 몸만 맡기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하면은 아, 또 이 마음이 평강이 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참, 이거는 하면 태초부터 하나님은 장인아 너는 이렇게 살아야 돼 <laughs> 하면 나는 다 짜놨어 이렇게 생각하면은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음.
순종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순종. 아, 그래서 그냥 뭐 내 신세를 가지고 한탄할 필요도 없고 또 내가 또 하나님이 뭐 그거 할 땐 또 너무 방방 뛰면서 교만 떨 필요도 없고 그냥 순종하면서 그냥 묵묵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면 안 되겠나 하는 또 그런 생각을 하니까는 또 그 나름대로 기뻐요, 그냥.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보통은 이제 말씀이 없으면 집사님 말씀하신 대로 슬플 때는 막 나는 기쁜 게 하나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교만해질 때는 내가 왜 그렇게 시시한 일이 당해야 돼 이렇지만 안 당할 것 같지만 이 말씀을 지금 하신 대로 한다면 뭐 그렇게 좋은 것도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낮아진 것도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고 이렇게 되는 진짜 순종하는 그래서 평강을 얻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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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기도 제목, 예, 기도 제목, 네,
기도 제목은 성아가 정말 이제 조금 정말 하나님 자기가 이제 말씀을 읽어야 이제 하나님을 알 수 있듯이 조금 이제 물꼬를 트이는 것 같은데 그 마음을 놓지 말고 계속 이제 밀고 나가서 하루에 내가 한 장이라도 말씀을 읽어라.
예, 무슨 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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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야지만 너가 하나님을 알 수가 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란 걸.
예,
그럼 너한테 무한한 하나님은 사랑을 얘기할 것이다.
네.
엄마, 우리를 사랑한다는 말씀이 어디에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엄청난 거죠. 예.
몇 장, 뭐, 어느 그 이제 많잖아요. 그 내가 너가 성경만 탁 피면은 하나님 사랑이 나온다.
음, 음.
한번 펴봐라. 그랬더니 아, 알겠어요 하니까는 그 마음이 이제 성아가 하나님을 아는 물고가 트이는 그런 그게 되었으면 좋겠어. 그 마음.
예. 나이 70이 돼가지고 자녀를 훈계할 수 있는 것은 성경 말고는 없습니다.
너무 아이고 없죠. 그 말씀 외에는 그 말씀 하면은 화가 안 내지만 딴 얘기 화내요.
세상은 예, 다른 얘기는 다 훨씬 더 잘하죠.
엄마
자녀들이.
아유 더 잘하죠. 내보다 더 잘하는데 딴 얘기 안 하고 그냥 하나님 말씀 얘기하면 그냥 듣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참 그것만 해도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걸 들어주는 게.
예. 네. 참 감사합니다.
예, 예, 성아가.
제사장 역할을 잘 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그렇죠.
감사합니다. 예.
성아가 또 그 가정의 제사장이 되기를.
그렇죠. 네.
예, 예, 예. 성아가 이제 그 가정의 제사장만 되면은 그 가정이 이제 지 말만 딱 그 가정은 아무 일이 없다는 거야.
감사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예. 사람 죽이고 살리는 게 제사장이 하는 일.
예, 예. 지가 문제라 그러더라. 예, 지가 문제라고 하더라.
예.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아유, 너무 감사해요.
하다샤 알려주세요. 하다샤.
예.
예.
일단은 저 먼저 하면은 이제
네. 업무가.
다들 지금 시험 기간이어서 상담 많이 없긴 한데 이렇게 또 조용한 기간이 있으면 또 다시 바쁜 기간이 있으니까 쉰다고 너무
예. 예.
벌써 중간고사
좀 일 많이 없다고 너무 쉬지 말고 좀 대비하고 또 이제 일이 다가왔을 때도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잘.
네. 네. 과로했다면서 일 때문에.
예.
어.
근데 그건 뭐 전부 다 그랬고 그리고 내년부터 교과목을 맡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무엇을 주든지 감사하면서.
예.
예.
이제부터 얼마?
어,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 열심히 저만 그런 거 아니니까.
예. 예. 금요일. 그렇죠. 금요일.
제가 그 동기가 세 명이 있는데 그 세 명이랑 같이 있는 게 참 위로가 많이 돼요.
예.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렇지.
같은 공간에 있어요?
아니요, 다 따로 떨어져 있어.
어,
그래도 상황이 똑같으니까
아, 예. 그 통화, 서로 통화하고,
통화는 잘 안 하고 통하고.
통화하고,
예,
만나면 통화하고 통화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통화.
예, 카톡하고.
밥은 같이 먹을 새가 없고.
네, 밥은 그래서 이제 따로 만나야 돼요. 그래서 따로 만나는데 어쨌든 예,
아, 그렇구나. 예. 서로 잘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예.
위로가 되네.
예. 그리고 이제 최서방 인도 가서
최세방, 예, 예, 인도 가서,
저기 무사히 귀국할 수 있도록
음.
업무를 너무 아는 체 하지 말고 또 너무 바보처럼 있어도 안
잘 수행.
<laughs>
되고
네.
잘 원활하게 너무 잘해서 인도에 살게 되거나 너무 못해서 또 직장 쫓겨나지 않도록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업무를 잘 마치고 들어.
아멘. 그리고 형부 기도도 형부.
그다음에 예? 네. 예,
형부기도.
김진규 집사가 다행히
그분은 누구예요?
우리
신영이 마사위, 예,
마사이.
어?
예, 그 저기 뭐 금요일 날 저녁부터 아파가지고 응급실에 갔 지금 뭐 저기 심근경색이라 해가지고 중환자실에 있는데 정세가 급하면 바로 수술 들어가고 긴급 수술 들어가고 견딜만 하면 월요일 날 순서대로 이제 시술한다고 해요.
아, 예, 예, 예. 음.
어, 네.
아,
거기 혈관 확장 수술을 하게 될런지 약물 치료로 가능할지 아니면은 더 개복 수술을 해야 될지 그거를 월요일 날 결정한다고 합니다.
음. 그것도 빨리 병원에 갔었네요, 그래도.
네, 그게 아주 가장 큰 잘한,
네.
아유, 그럼요.
네,
아유, 너무 감사하네. 아유.
그래서
나는 얘기를 아까 하시길래 누구신 거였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생각을 못, 예, 예.
예, 전종섭은 기도 제목 아직까지 그대로 전세 문제 남아 있고 11월 달 그 형제들 다 온 식구들 모일 때 그래도 넉넉한 공간이 있어서 감사하게 잘 모일 수 있도록 또 다 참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그걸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음, 예, 음,
홍영희 사모님 주세요. 예,
저도 제
예, 왜?
나도 김진규
예, 김진규 집사.
김진규하고 종섭이하고 그 다음에 그 저기 몸이
예, 예, 예,
조금씩 아파지는 게 그 이제 나이 들어가는 증거가
음,
네,
나타나는 걸 감사하고
예, 예,
예,
그리고 당신 건강을
예,
예.
위해서.
예, 예,
<laughs> 이제 우리는 이제 그 기도가 <laughs> 저절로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참, 어쩔 수 없네요, 참.
제가 기도하기 전에 더 할 말씀 있으면 해주세요.
없으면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기도 제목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탄식할 수 있는 이스라엘의 멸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신지 모르고 그냥 구약 성경만 들고 이해가 안 가도 해석이 안 되어도 그냥 무조건 따라하는 유대인들을 생각합니다. 그래도 세상에서 가장 축복받은 종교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거기서 예수님을 알므로 더 큰 축복을 받는 우리들에게 좋은 줄도 모르고 있을 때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사람 있으면 그것을 씨앗으로 삼아서 하늘의 별과 같이 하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을 믿으며 내 혼자라도 외롭지 않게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장인아 집사님 많은 신앙 체험을 하면서 우리 맏딸 성화에게 신앙을 전수하려고 할 때 이제 생장점이 터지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신부의 강론을 듣고 성경이 해석되어질 때에 어머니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어머니는 제사장 몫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그 가정의 제사장으로 삼아주셔서 그 가정이 우리가 그 며느리가 아니면 그 다른 종교와 다름없는 천주교에서 그냥 환상이 없는 묵시가 없는 제사장 밑에서 망해갈 수 있을 뻔했을 텐데 하나님 말씀 붙잡는 귀한 가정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자녀들이 어떠한 모습이라도 가장 좋은 모습으로 계획하시고 예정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장 집사님의 건강도 지켜주시옵소서. 하다샤가 회사 일을 늘 놓고 기도할 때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놓고 기도할 수 있는 것, 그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은 내가 알아서 하고 내 마음대로 하고 내 능력대로 한다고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맡기며 두려워하며 그 앞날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으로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동반자 채하림도 이제 인도에 가서 일을 할 때 너무 교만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너무 기죽거나 겁먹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해서 인도에도 기독교가 전파되는 전파 선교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이 가는 곳마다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하시고 그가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돌아올 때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 간 사람도 영혼을 지켜주셔서 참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지 아니하도록 함께 의견이 일치되어서 돌아와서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돌아와서 더 큰 일을 맡을지라도 감사하며 더 작은 일을 줄지라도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전신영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긴급 상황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계획하시고 잘 낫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려고 어려움을 주셨사오니 자녀들에게도 그 상황을 알게 하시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혼자 있는 또 격리되어 있는 김진규 집사 마음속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이번 기회에 우리가 절제하지 못한 것도 배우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배우고 식구들을 사랑하는 것도 이번 기회에 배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옵소서. 전용석 아직 해결되지 않는 전세집을 잘 빠지게 해주셔서 순직하게 안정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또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는 홍영애 사모님의 마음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기도하는 마음이 이 가정에서 끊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그래서 늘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이 많아서 오는 통증이나 무거운 힘든 것이나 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셨사오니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 아니고 또 곧 죽을 사람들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지켜주셨사오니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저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을 가르쳐 주실 때에 겸손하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않게 오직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아뢰지 못한 많은 것들이 있지만 오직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계획하신 대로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예뻐요.
<laughs> 예,
예뻐요.
예.
예쁩니다.
이것도 좀 말았어요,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셨군요. 예, 예,
예쁘도, 예, 예. 요것도 예쁘죠?
예.
예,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감사해요. 이렇게 예쁜 걸 주셔가지고.
좋은 주일 되세요.
유 집사님하고 기념사진 하나 찍어 놓으세요.
예, 예. <laughs> 그건 하면 일고 하고 나가고 없어요.
가, 갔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주일 잘 지내세요.
주일 잘
네, 하다샤 잘 들어가고,
네, 기도할게요.
보내세요.
네.
네, 네, 하다샤도.
네.
네, 주일 잘 지내요.
네.
네.